안녕하십니까. 한국어촌어항공단 이사장 최명용입니다. 우리 한국어촌어항공단은 평소 플라스틱 사용을 줄이기 위해 많은 관심과 노력을 기울여 왔는데요. 해양환경공단 박승기 이사장님의 지목을 받아 이번 탈플라스틱 실천운동 고고 챌린지라는 뜻깊은 캠페인에 동참하게 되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새해를 맞이하여 탈플라스틱 실천을 위해 국민 여러분께 다짐합니다. 우리 공단은 플라스틱을 바다에 버리는 것을 거부하고 폐어구를 업사이클링하고 생활 속 플라스틱 사용 줄이기를 실천하겠습니다. 다음 릴레이 주자로 한국수산자원공단의 신현석 이사장님, 해양수산과학기술진흥원의 조승환 원장님, 마지막으로 한국어촌어항공단에서 시민참여혁신단 일원으로 공단의 새로운 혁신을 함께 만들고 있는 임평우님을 지목합니다. 지목되신 분들은 일주일 이내에 플라스틱 사용 줄이기를 실천하기 위한 하지 말아야 할 것 한 가지와 해야 할 것 한 가지를 다짐한 후 다음 릴레이 주자 세 분을 지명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생활 속 플라스틱 사용을 줄이기 위한 노력, 한국어촌어항공단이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